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Trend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미래형 초고속 열차, 바로 이천이십육 하이페리온, 케이티엑스 하이페리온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열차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세계 고속철도의 기준을 완전히 바꿔버릴 혁신적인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이름부터가 신화 속 태양의 신 하이페리온처럼 강력하고 빠르죠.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티엑스 하이페리온의 모든 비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그 하이페리온은 한국철도공사와 현대로템이 공동으로 개발한 차세대 초고속 방탄열차로 국내외에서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고 빠른 고속열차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열차의 최고 속도는 무려 시속 칠백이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기존 케이티엑스 삼천보다 두 배 이상 빠른 속도이며 서울에서 부산까지 단 사십오 분 만에 도착할 수 있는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속도뿐 아니라 내구성 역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케이티엑스 하이페리온은 군사 수준의 방탄 구조로 제작되어 열차 전체가 탄소섬유 복합소재와 티타늄 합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덕분에 폭발이나 외부 충격에도 강하며 브이아이피 수송이나 국가 비상 상황에도 운행이 가능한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실제로 이 열차는 한국군과 협력하여 특수보안 수송용으로도 일부 설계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장 주목받는 부분은 바로 Hyper Floating System, Hyper Floating System입니다. 이 기술은 기존의 자기부상 방식보다 진화된 초자기 부상 구조로 열차가 레일 위를 완전히 떠서 달리며 마찰을 거의 영에 가깝게 줄입니다. 이를 통해 케이티엑스 하이페리온은 기존 열차보다 훨씬 조용하고 흔들림이 거의 없는 안정적인 주행을 실현했습니다. 실내 디자인도 예술 그 자체입니다. 좌석은 인공지능 기반 자동 조절 시스템으로 승객의 체형에 맞게 쿠션의 압력과 온도를 조절합니다. 또 각 좌석에는 개별 스크린과 초고속 식스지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영화 감상, 회의, 게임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객실 내부는 floating 라운지 컨셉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천장은 엘이디 디지털 패널로 구성되어 하늘이나 별빛, 혹은 사용자가 설정한 테마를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환경 기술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케이티엑스 하이페리온은 완전 전기 기반이지만 상단 패널과 차체 측면에는 태양광 흡수 필름이 부착되어 있어 주행 중에도 자체적으로 전력을 생산합니다. 또한 에너지 회수 시스템을 통해 제동 시 발생하는 운동에너지를 재활용해 전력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이로 인해 기존 케이티엑스보다 전력 소모가 삼십오 퍼센트 이상 절감되었으며 탄소 배출량은 사실상 제로에 가깝습니다. 한편 보안 시스템은 군사용 수준으로 강화되었습니다. 모든 객차에는 열 감지 센서와 에이아이 보안 드론이 배치되어 있으며 외부 위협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중앙 제어실에 자동으로 보고합니다.
여기에 고속도로 터널이나 다리를 통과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진동 및 충격을 자동으로 완화하는 스마트 서스펜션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하이페리온은 또한 위급 상황에서도 멈추지 않습니다. 만약 정전이나 시스템 고장이 발생하더라도 비상전력 모듈이 작동해 최대 시속 삼백 킬로미터 속도로 이백 킬로미터 이상 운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강력한 기술력 덕분에 세계 각국에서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일본, 프랑스, 그리고 유에이이 등이 도입 협상을 진행 중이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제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티엑스 하이페리온의 한 편성, 십 년 기준 제작 비용은 약 구천억 원, 즉 대략 육억 오천만 달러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열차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국가 기술력과 미래 교통의 상징으로서 그 가치를 매길 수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 정부는 케이티엑스 하이페리온을 이천삼십 년까지 국내 주요 노선에 도입할 계획이며 국제 수출용 모델도 병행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하이페리온 브이아이피 버전입니다. 이 특별 사양은 대통령이나 외국 귀빈 전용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방탄 유리창, 보안 네트워크, 회의실, 침대실, 그리고 소형 방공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달리는 요새라고 불릴 만한 수준이죠. AutoTrends 팀이 직접 확인한 내부 관계자 인터뷰에 따르면 하이페리온 프로젝트는 단순히 열차의 속도를 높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인류가 시간과 공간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새로운 이동 기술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부분, 바로 상용화 시기입니다. 케이티엑스 하이페리온은 이천이십육 년 말 시범 운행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칠 년부터 서울 부산, 서울 광주 노선에 단계적으로 투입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는 평양 서울 부산 구간을 연결하는 한반도 초고속 노선 구상에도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크 하이페리온은 단순한 열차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 디자인, 그리고 안전 철학을 모두 집약한 작품입니다. 초고속, 초안전, 초친환경 세 가지를 완벽하게 결합한 이 미래형 열차는 세계 철도 기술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Auto Trends는 여러분께 세계의 최신 교통혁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토트렌즈였습니다.